아니야, 킥스님. Q를 계속 같이 쌈박자로 눌러주니까 알아서 방어하고 때리고 <laughs> 방어하고 때리고. 내가 그쪽을 보는 게 아니고 가까운 쪽에 나를 덤비려고 빨간색이 뜬 애한테 방어하고 때리고 방어하고 때리고. 내가 보면서 방어를 한 건 아니야. 응. 응. 뒤도 항상 경계해야지. 사주 경계 몰라, 사주 경계? 알면서 그래. 야야야야야야야, 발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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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오라 와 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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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예. 안 죽었어! 미안해! 죽은 줄 알았지? 아씨. 안 죽고 그래. 응? 민망하게. 죽은 줄 알고 막 멍 때리고 있었는데. 응? 내가 이제 막기를 시전한다고? 와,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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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응? 응? 얼마나 얄미워 그 자리에서. 뾰뾰뾰뾰뾰뾰뾰. 응? 완전 얄밉지? 얄밉지? 내가 봐도 얄밉다. <laughs> 그러고 싶지만 이 게임이 이런 일반 몹한테나 가능하지 보스 몹한테는 절대 가능하지 않다는 거. 근데 일반 몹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나올 때는 괜찮네요. 퓨퓨퓨퓨퓨. 응? 거의 약 올리기 스킬. 겁나 짜증나게. 거기다 이렇게 앞으로 뿅뿅 가는 건 왼쪽 오른쪽을 다 쓰면 발차기 하면서 앞으로 가. 뿅뿅뿅뿅뿅. 얄밉지 얄밉지 얄밉지. 응? 아, 근데 팔이 너무 아픈데? <laughs> 아, 팔 겁나 아파. 왼쪽 팔. Q 누르는 거. 500원짜리 동전, 응? 500원짜리 동전 하나 끼워놔야겠어. 여기 Q에다가. 남자는 전진이지. 응? 하지만 가끔 얄미울 때도 있어야죠.
에이, 사람이 어떻게 정의롭게만 게임합니까?
How many of these guys are there?
아, 그렇지? 그래, 안 그래? 응? 얄밉게, 응? 얍삽하게, 응? 상대방이 보고 저런 쳐 죽일 놈, 응? 내가 너는 꼭 죽이고 말리라, 막 이런 대사 괜히 나오는 줄 알아? 응? 근데 얘네들이 덤벼도 한 놈씩만 덤빈다. <laughs> 게임이. 야, 아, 왼쪽 손목 나갈 것 같아. 이 게임 하고 나서. 와우. 그래도 때리는 맛은 있어요. <laughs> 총 든 놈들 하는 건 좀 짜증나긴 한데 여기 좀비 코스가 조금 더 쉬워 보이는 이유는 그거야. 총으로 때리는 애들이 없거든. 그래서 그런 것 같아. 타격감은 좋아요. 때리는 기분이. 역시. 오예. 응, 갈고리 하나 들고 이쪽으로 가면 되나 봅니다. 와, 여기서 꽤 많이 죽겠다. 그렇게 안 하면. <laughs> 근데 팔목 너무 아픈데? 진짜 500원짜리 동전 하나 껴놓을까? Q에다가? 안 된다. 다른 스킬이 안 써진다. <laughs> 요러고만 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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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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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우! 아, 너무 강력하시잖아. Q하고 F? 해볼게. 그리고 나한테 총을 주지 않았다는. F가 아니고 D인데? <laughs> 아, 이거 좋은데? F가 아니고 D인데? 아, 보스는 뚝배기가 안 된다. 연속 스킬 아까 D라고 써있었는데?
안 되는데? 처음에 이거 뜰 때 마우스 왼쪽 오른쪽하고 D키 누르라고 써있잖아. F. 해골 뜰 때 먹히는 건 F. 근데 얘 맨손으로 어떻게 잡지? 너무 아프다. 안 나오네 얘는. 아, 그리고 얘 방어가 안 막히네. 지금 보여? 겁나 쳐맞는 거? 빨간 거 뜨면 뭐해. 방어가 안 막혀. 데미지 쌀발하네. <laughs> Shift E는 그거,
Let me give you a hand with that.
Shift E로 뭘 하는 건지. 아, 팔 뽑는 거야! 여러분, Shift E로 손모가지 보이더니 팔 뽑는 거였어? 팔 좋은데, 이거? 아니, 이것들 뭐 하나씩 있어. 봤어? 팔 뽑은 거? <laughs> 금방 봤지? <laughs> 아프다. 아프다. 근데 한 마리씩 꼬박꼬박 있는데 이거.
그리고 보스 뒤로는 갈 수가 없어. 뭐라 그러지? 보스는 이거 해골 마크가 안 뜬다. 아니, 그러니까 보스라기보다 아까 지금 그 날개같이 달린 놈들은 해골 마크가 안 떠. 이거라도 들고 가자. 헉! 아니, 왜 이런 데를 내려오셨어요? 어허! 아까 아니, 왜 그런 데로 맘대로 내려오시고 그러세요? 아하. 아, 이건 뭔고 50발짜리다. 오, 이 샷건은 7발짜리야. 아, 더럽게 아프네. 이거 뭔지 한번 써봐야겠다. 아니, 한 방에 3마리는 너무하시네. 한 방에 3마리라뇨. 오, 이거 짱 센데? 이게 어떻게 들어간대?
아까 있던 데 아닙니까, 우리는? 길이 일로 해서. 아, 있죠? 연속기가 뒤로 뭐라고 써있었는데. 와우! 이 총 짱인데? 저 안에 있는 거 누구야? 이 안에 있는 사람? 나쁜 놈이겠지? 아, 총알 별로 없다. 샷건 들어야지. 5발이지만. 어이, 어이! 어이! 아싸. 아! 오, 예! 문 닫힘! 이거 좋은데? 새로운 공격 스킬이야. 잘 알아둬. 할 사람. 응? 거기에 끼니까 얄짤 없네, 쟤도. 얘 몇 가지 있는 거야. 8이면. 에헤이. 겁나 길구만.
Surprised you haven't asked me why I'm helping you.
You're helping me because you know it is the right thing to do.
여기 싸우고 난리네.
Yes, it is the right thing to do. Altatech have promised me a raise for 5 years now.
누구랑 누구랑 싸우는 건데?
So, it's just about the money.
Oh, I'm sorry. Just about the money? They cash in on my ideas, and yet they always tell me the company needs to spend somewhere else? If I could, I would quit, but they won't allow me. I'm not the sort of person to enter an office with a shotgun, but I guess you are, so I'm with you.
And whatever Altatech is doing doesn't bother you.
Not anymore.
슉슉슉슉슉슉슉슉. 얄밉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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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얄밉지, 얄밉지, 얄밉지. 뒤로 하니까 겁나 세게 뭔가 던지는 모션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지나가면 안 되는 건 줄 알고 옆으로 피해 다녔더니 <laughs> 지나다니는 곳이네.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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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냐? 다 온 거냐? 더 안 온도 되냐? 아, 다 불러온 거 맞지, 친구들? 좋구만. 아이고, 참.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을 수가 있나. 얘도 이건 샷건은 두 대면 죽네요? 와, 더럽게 안 죽더니 세 마리. 크, 멋지다. 아, 좀 이제 좀 제대로 하는. 슉슉슉슉슉슉. 얄미. 아, 진짜, 진짜 딱 때려주고 싶을 것 같아. 얄미워. 응? 슉슉슉슉슉. <laughs> 좋아. 응? 새로운 걸 배웠으면 써먹어야지 말이야, 사람이. 아, 손바닥 나와가지고. 오, 아, 여기서 머리 뜨면 요걸로 가나봐. 드르륵.
샷건이 조금만 풍족하면 진짜 좀 좋을 것 같긴 해. D가 뭔가 저게 스킬인 것 같은데 데미지가 조금 높긴 한 것 같은데 말이죠. 근데 세 마리나 있으니까 한 번 잘 안 죽어서 좀. 이건 뭐야? 도끼? 아니야, 그냥 지지는 게 좋은 것 같아. 아까 사실 그래서 일부러 샷건 들어서 때린 건데 세 마리 되니까 너무 힘들더라. 그리고 이 게임이 가까이 있으면 근접을 해요. 그러니까 총을 쏘지 않아요. 가까이 있으면. 안타까운 게. 그리고 확실히 주먹보다는 뭔가 들고 때리는 게 데미지가 좋긴 하네. 도끼든 뭐든. 아우, 도끼 공속 봐라. 근데 한 방 한 방 확실하다. 그죠? 확실하네. 한 방 한 방 때리는 건 도끼. 이거 소방용 도끼 그건가? 큰 거. 이야, 멋지다잉. 스팀에 이제 라일님이 저한테 이 게임을 선물해줘서 스팀에 이렇게 들어가 봤어. 일단 한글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해봤어요. 이거야. 이렇게. 한 놈씩. 근데 이건 저렇게 얘가 멀리서 오는 거 볼 때는 아닌데 그 밑에 써놨는데 영상은 진짜 앞에 가가지고 막 지금처럼 이렇게 막 두들기는 거였어. 막 두들기고 때리고 두들기고 때리고 이거였거든? 근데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은 딱 맞아주기 좋다고 몰래 뒤에 가서 은신 암살을 해야 된대. 그러면서 너무 게임이 좀, 그러니까 많이 죽으셨나 봐요. <laughs> 진짜 많이 죽으신 것 같아. 그래서 거기에 댓글에다가 그렇게, 그러니까 게임 평에 그렇게 적어 놓으셨어. 나는 하면서 너무 많이 죽고 영상과 다르게 은신 암살을 해야 된다는 답답함에 이거 마이너스 주겠다고 점수를 좀 안 주셨더라고. 그분이 발견을 못했나 봐. Q랑 같이 누르면 <laughs> 된다는 거. 봤어, 봤어, 봤어? 나는 발견했으니까.
Seriously? They couldn't think of a way to make you guys more disgusting?
내가 잘못 본 거겠지? 뭔가 넙대대한 게 있는데. 안 돼! 그 두 대 맞으면서 죽네? 아이, 역시 게임을 조금 하다 보면 눈치가 늘어나가지고 붙으면 안 될 만한 거 대충 이미 푸르딩딩한 게 이제 저것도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아하이. 근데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여기 이 공장 같은데 실험실 같은데 넘어오니까 액션이 끊긴다. 확실히. 안녕하세요. 뭔가 귀여워요? 재미있다. 근데 사람이 나와서 총 저기 하는 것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한데 재미있어. 할만해. 하드코어는 더 힘들 것 같긴 한데 사실 맨손대 샷건 막 총 막 기관총 이런 건 아니긴 하잖아? 근데 그런 거 치곤 할만하네요. 조카가 좋아할 만한 게임이야? 조카 못해. <laughs> 참나. 내 수준이 조카 수준이라는 거야? 뭐야? 저는 이거 사실 2D라고 생각했, 어떻게 이 안에 두 마리나 있어. 와우.
거기다 던지면 안 되시죠? 아, 올라탔어. 내려와라. 뭐하냐? 내려와라. 이것이. 샷건이 하나밖에 없는데 저기 들어갔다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어떡하지? <gasps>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 아, 움직일 수가 없다! 아야! 아저씨! 겁나 느려지네. 애들 팔이라도 뛰어와야겠네. 그냥 죽고 시작하려고. 근데 문제는 총을 안 줬다는 거? 아니, 너 게임이 왜 시작을 하면 총을 안 줘? 아, 이 안에 이 두 마리 있는데 이거 어떡하니? 요 안에 샷건 있다. 됐어. 일 안 와? 더럽게 안 오네. 아, 살아있었어? 죽은 줄 알았지. 7발이니까 이놈 2발? 저놈은 저기서 안 움직이네. 아, 움직이기도 하는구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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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래. 저 안에 두 마리를 해치우고 오자.
어우, 큰일 났어요. 두 마리인 줄 알았는데 세 마리였어요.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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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세 마리였어. <laughs> 아, 나 진짜. 어떡하지? 저 녹색을 정리하고 하는 게 맞긴 한데 어디다 던지는 거야, 아저씨. 녹색을 정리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왜 게임 재미있다고 했잖아. 일단.